자, 대한조선은 비수기도 필요 없습니다. 안정적으로 수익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대한조선 여러분들 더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대한조선은 여러분들 지금 가격이 아니고요. 얼마? 제가 얘기한 금액이 이 금액이죠. 이 금액까지 오를 수 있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이 이유입니다. 안녕하세요. 퇴근후 10분 주식의 목소리가 섹시한 남자 퇴근입니다. 현재 시각 5시 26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좀 조선주들의 좀 타격이 있는 기사들이 좀 쏟아져 나오고 또 호재 기사들도 조금 나왔는데, 특히 우리가 지금 되게 다루고 있는 이 한화오션 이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불안한 내용의 기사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우리가 또 어떻게 바라봐야 하며 정말 조선이 끝이 난 것인가 라는 좀 생각이 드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팩트만 딱 말씀드리면 걱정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오늘 조금 읊어드리고, 왜 우리가 지금 상황이 오히려 개인들에게는 힘들겠지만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분들에게는 호재로 생각을 하시면 된다 라고 결론을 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드릴게요. 자, 오늘 장중에 약 3시, 2시 40분 그쯤에 문자, 나온 기사인데, 압수수색 하겠다. 그러니까 사실 이번 정부에서 굉장히 좀 중요시 여기는 게 이제 중대재해법인데, 지난 10월 17일에 발생한 노동자 사망사고와 관련해서 증거수집을 위해서 진행이 된 겁니다. 뭐 얘네가 회사 자체 문제가 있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사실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약간 하청을 준 것에 대한 문제점들이 또 벌어지는 건데, 어쨌든 뭐 또 과징금을 맞거나 그런 상황이 벌어질 것 같긴 해요. 자, 하지만 우리가 이거는 알고 있었던 부분이고, 사실 이 디엘이엔씨 같은 경우에도 중대재해법 관련해서 본보기가 되면서 두 번째로 우리 한화오션이 또 진행이 된 건데, 엄청나게 규제를 해서 얘네를 뭐 박살내거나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 현 정부에서도 어쨌든 강력한 규제가 필요한 것 때문에 강한 어조로 또 진행을 하겠지만, 특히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하고 있는 사업들이 추진되는 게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최근에 지금 정부랑 또 같이 이재명 대통령이 움직일 때 또 같이 움직였던 그런 상황이었고, 앞으로 또 이 잠수함 관련해서 여러 가지 재료들이 터져 나올 거기 때문에 무작정 한화오션을 압박하거나 그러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폴란드 건은 사실 조금 아쉽긴 한데 결국 폴란드 건도 사업 최종 탈락을 했죠. 조금 위험하긴 했어요. 왜냐면 폴란드 같은 경우에 워낙 나토의 수장이다 보니까 좀 더 EU 쪽을, 유럽 국가들을 좀 더 선호하는 것도 좀 있었는데, 어쨌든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앞으로의 진행되고 있는 뭐 캐나다 사업이라든지 그리스 사업이라든지 이쪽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충분히 수주할 수 있는 역량이 충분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거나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조선주들에 대한 매력도가 떨어졌다라기보다는 사실 이제 나올 만한 뉴스들은 다 나왔고 나올 만한 재료들은 나왔는데, 이제 이 트리거 역할에 굉장히 중심적인 핵잠수함이라든지 플러스 캐나다 건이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가 기존에 미국에서 이 LNG 선에 대해서 말이 많았었잖아요. 그죠? 미국산 LNG. 그래서 1,000억 달러 에너지는 수입하고, 우리는 알래스카 파이프라인은 수익성이 없어갖고 불참을 했습니다. 사실 이제 거기도 이제 막 시도되는 부분이라서 그걸 가지고 예전에 뭐 알래스카 관련해가지고 조선주들이 수혜를 입을 거다라고 했던 유튜브들 보시면 여러분들 지금 쏙 얘기가 들어갔잖아요. 제가 이 알래스카에 대해서 얘기를 안 했던 이유가 그런 겁니다. 수익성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너무 자세히 볼 필요가 없고, 후발주자로 우리가 들어가도 사실 먹을 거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쪽이 좀 진행해야 우리가 또 적자 안 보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최근에 국내에서 했던 뭐 우리나라의 석유가 나온다 그러면서 석유 시추 사업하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업성이 없는 거를 굳이 우리나라가 할 필요는 없는 거죠. 이번 한화오션 사건을 좀 보게 되면은 결국에는 또 이 지게차로 인한 사고가 난 건데 좀 빈번히 있다고 합니다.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안전장치를 좀 마련했으면 좋겠고, 결국 우리나라가 조금 더 나은 세계로 뻗어나가는 그런 기업이 되려면 사실 저는 안전에 관해서도 좀 신경을 써야 된다라고 좀 판단이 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좀 단기로는 이 조선, 특히 한화오션에게는 약간의 악재 아닌 악재로 느끼실 수 있겠지만 사실 알고 있었던 내용이었기 때문에 선반영이 되어 있어서 막 드라마틱하게 막 폭락이 나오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그런 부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또 HD 현대중공업이 오늘 또 사상 첫 잠수함 수출을 했죠. 12월 페루와 계약한다고 이제 얘기가 나왔는데 전체적인 그림은 나오진 않았습니다. 추산하는 거는 약 7천억 정도 공급 청당 이렇게 나오고 있고, 그래서 현지 건조를 하면서 진행을 한다라고 좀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조선에 대한 내용들은 계속 나올 거예요. 왜냐면 2027년도까지의 이제 수주 물량은 끝이 났고, 앞으로 2030년에서 35년까지의 이제 수주 물량을 가지고 이거에 대한 주가가 반영이 되느냐 안 되느냐인데, 제 생각에는 이 구간까지 더 폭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내년에 오히려 더 조선은 대형 상승이 나오면서 여러분들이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뭐 그 여러 가지 좀 시그널들이 있는데, 우선은 이제 해수부 부산 이전 지원 특별법이 오늘 본회의 통과가 됐죠. 자, 이런 얘기는 결국에는 조선업을 키우겠다라는 현 정부의 의지가 돋보이고, 제가 환율 얘기 많이 했죠. 그죠? 왜냐면 현재 외인이 들어오는 양보다 우리가 서학개미, 즉 미국 주식을 하는 개인 투자자들이 많다 보니까 환율이 계속 잡히지 않는 겁니다. 이제 그걸 토대로 현재 기획재정부 장관이 또 그리고 한국은행 은행장이 또 얘기를 했는데, 사실 이것도 저는 조금 이해가 안 돼요. 왜냐면 추가 과세를 한다기보다 국내 주식을 좀 더 매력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정책들을 더 펼쳐주는 게 좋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아니 어쨌든 미국 주식이 전 세계 top tier인데 이거를 막으라는 거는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죠. 그죠? 돈을 벌지 말라는 건데, 그러면 국장이라도 좋게 해주던가 그런 것도 아니면서 이런 탁상공론을 펼치는 건 저는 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얘기했지만 저는 국민의힘이든 민주당이든 뭐 조국혁신당이든 다 필요 없고, 주식을 관련해서 정말 건강한 주식장을 만들기 위한 정책들을 펼치는 당이 우리 주식하는 사람들에게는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뭐 계엄을 한다거나 그런 걸 옹호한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주식을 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정책적인 면을 봤을 때 어떻게 운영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민주당 같은 경우에도 당선되기 전에는 그렇게 그 주식 부양 정책을 엄청 내세우겠다 그렇게 얘기해놓고 지금 현재 계속 막히고 있잖아요. 석이 많으면 뭐합니까? 빨리 뭔가를 해내고 나와줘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고, 저는 좀 그런 게 너무 답답합니다. 하지만 어찌됐든 2026년도에는 우리가 생각지 못했던 주식시장의 부흥을 여러분들이 보시게 될 거고, 저는 코스피 5천 이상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계속 요 관련된 종목과 특히 이 조선 쪽, 그리고 제가 꼭 잊지 말아야 할 종목 정해줬죠.
이거죠. 인생의 반전을 노려라. 계좌의 반전이 찾아온다. 그래서 반전, 그래서 반도체 전력 위주로 여러분들이 포트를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는 꼭 보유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떤 내용을 좀 전달해 드릴 거라면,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던 이 핵추진 잠수함에 따른 트리거 역할이 진행이 되면서, 그리고 마스가 프로젝트가 결국에는 우리에게 굉장한 조선업을 부흥시킬 수 있는 하나의 역할이 될 거다. 그쵸? 미국이 조선업을 계속 중국을 견제하면서 늘려갈 거기 때문에 결국엔 거기에 우리나라가 최대로 더 오를 수밖에 없는 여건들이 남겨져 있고, 어제 얘기했던 어제 내용인데 일본이 우리보다 한참 밑이란 말이에요. 근데 얘네 조선 보면은 거의 6배, 7배 막 이렇게 올랐단 말이에요. 우리보다 한참 아래에 있거든요. 요 내용이거든요. 잠깐 요거 볼게요. 조선소라는 조선업계 탑10 중에 하나거든요. 1,400원에서 이번 연도에 6배가 올랐습니다. 그쵸? 5,400원까지 찍었고, 그 다음 미쓰이, 그쵸? 8,000원에서 6,182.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800원에서 6,800인 겁니다. 미쓰비시 거의 3배 올랐고요. 그쵸? 그러니까 지금 얘네조차도 3, 4배씩 올랐는데, 자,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보면은 올라봐야 이제 뭐 올라봐야 한 300%밖에 안 올랐어요. 3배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걔네보다 수주 물량도 훨씬 높고 얘네 가능성은 더 무궁무진한데다가 앞으로 향후 10년의 수주가 꽉 찰 수밖에 없는 그런 회사래요. 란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저평가가 된다라는 건 저는 이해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개인들이 자꾸 돈이 타고 그러고 있기 때문에 저는 강하게 누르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얘기했던 이 구간 109,000원 구간까지 지금 눌리고 있는데 저는 이 이상으로는 떨어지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떨어지더라도 이제 103,700원이 마지막 자리인데, 야 근데 이게 깨져버리면 진짜 저 완전 멘탈이 나갈 것 같거든요. 왜냐면 진짜 돈이 들어왔던 부분보다 지금 그냥 내려버리는 상황이라서 이유 없이 그냥 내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제가 이 고점에서 얘기했던 거는 뭐 공매도 물량도 있었고 신용 물량도 좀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제가 이해를 했어요. 여기까지는 이해를 했는데 여기까지 밀릴 거라고는 솔직히 제가 예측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계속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던 건데, 어찌됐든 지금 현재 상황이 막 악화가 됐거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결국 여기 지켜주면서 저는 대형 상승이 나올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화오션 들고 계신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잘 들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정말 돈이 나갔거나 뭔가 모멘텀이 없고, 그리고 이게 아무리 아무리 미래의 가치를 땡겨가지고 주가가 반영을 한다 하더라도 얘네는 지금 너무 저평가되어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왜냐하면 자, 2007년도 8년도 요때만 보더라도 요때가 이제 슈퍼사이클 올 때에 땡겨가지고 가격이 성장을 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 이때 당시에 69,000원 뭐 이렇게 해갖고 13만원까지 갔던 거란 말이에요. 28만원까지. 28만원까지 갔던 종목이 거진 10년 사이클 동안 아예 수주 물량도 하락하고 막 작살이 났었잖아요. 이제 여기 이때 당시에 수주 물량과 비교했을 때 현재는 앞으로의 미래가 더 높습니다. 거기에다가 이때 당시의 선박의 비용과 현재 선박의 비용은 달라요. 훨씬 더 비싸고, 그리고 우리나라의 컬 자체가 굉장히 높아졌기 때문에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사실은 걱정할 이유가 없고, 오히려 신규분들에게 지금 자리가 또 왔기 때문에 너무너무 신규들이 잡을 수 있는 자리가 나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하셔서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꼭 붙잡고 가셔야 결국엔 여기 이상을 뚫어주는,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저만큼 한화오션을 매일 찍어주는 곳은 없어요. 왜냐하면 할 말이 없거든. 정말 자기들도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11월은 힘들 거다라고 정말 누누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쵸? 그러고 나서 목표가도 항상 17만 5,700원 고정시켜 놓고 그냥 막무가내로 100만원 간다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결국 언젠간 100만원 가겠죠. 근데 우리가 주식하는 사람들이 나 그런 얘기 나도 할 수 있겠다 라고 누구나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유튜브들을 보고 여러분들이 이런 고점에서 사지 말라고 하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매일 찍어드리는 거고, 정말 이 한화오션은 우리가 장기로 투자하는데 굉장히 적합한 종목인데 어디서 사느냐가 되게 중요하고 우리가 어디까지 들고 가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자, 지금 여러분들 여기서 사라고 했던 사람들 지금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시장이 안 좋으니까 어쩔 수 없어요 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럼 여기서 사라고 하지 말았어야죠. 그죠? 그런 얘기 누구나 할 수 있는 얘기인데, 그죠? 그러니까 그래서 정말 구독자분들이 한 분 한 분 영상을 보고 정말 스트레스 안 받고 주식을 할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해드리는 제 노하우를 공유를 드리는 거고, 저만의 인사이트를 계속 공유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텔레그램에 들어오시면 왜 이런 기사에 대한 내용도 실시간으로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 그리고 흔들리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면 오늘 만약에 저 기사를 보고 놀래가지고 팔았던 사람은 제 영상을 이제서야 볼 거 아닙니까? 그럼 또 후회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에 들어오셔서 같이 공부하면서 우리가 기부도 하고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제가 매번 영상을 찍어드리는 거니까 그것만 좀 감사히 생각을 해서 우리도 같이 기부에 동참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010-5548-3309로 무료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뭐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공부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탄력적인 주식을 여러분들이 즐겁게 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제가 여기 구간에서만 파란불 나왔을 때만 사라고 했죠. 지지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결국엔 두 가지는 꼭 여러분들이 매매해서 가져가시면 아마 좋은 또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HD현대 제가 뭐라 그랬죠? 거봐요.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19만원 올 때까지 조금만 기다리자. 하더라도 이 파란불 나올 때만 매수를 해라. 제가 이런 데서 사지 말라고 했던 이유를 이제 아시게 될 겁니다. 조선은 여러분들 끝난 게 아니라 숨고르기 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3대장, 이 빅3가 움직여야 결국엔 그 밑에 있는 애들도 같이 움직이는 겁니다. 뭐 세진중공업이라든지, 그죠? 아니면 HJ중공업이라든지 이런 애들이 움직이려면 어쨌든 빅3가 같이 움직여줘야 되고, 빅3가 움직이고 난 후에 얘네들이 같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얘 5개를 항상 강조를 드리는 거고, 그 다음 제가 계속 얘기했던 대한조선, 여러분들 정말 대한조선 제가 흔들리지 말라고 했잖아요. 흔들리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파란불만 나오면 그냥 사시면 됩니다. 이거 여러분들 제가 어디까지 간다고 했어요? 여기까지 간다고 했잖아요. 결국에는 여러분들 빅3가 못 가도 대한조선은 갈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정말 많이 얘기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고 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멘탈을 잡아주는 것도 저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야 된다 하는 것도 결국 여러분들 빛의 기둥이 들어온 구간을 지켜주면 결국엔 날아갑니다. 결국 여기 뚫어준다는 얘기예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들고 가시면 정말 우리 구독자분들 대한조선은 다 알 거 아닙니까? 그죠? 대한조선 꼭 들고 가서 즐거운 또 결과물을 만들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조선은 여러분들 끝난 게 아니고요. 걱정 안 해도 되는 자리에 있다. 그리고 신규자들이 살 수 있는 구간이 나온 거다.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개인 물량 계속 나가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쵸? 오늘도 개인만 팔았습니다. 왜? 반등이 조금 나오니까 아 이제 마지막 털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할 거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어제도 얘기를 했고, 제가 이 코스피 어디? 3,800원 구간까지 아마 내려올 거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아마 3,930원 이 가격을 내일 마감할 가능성이 높아요. 이번 달이죠. 11월 마감일 3,930원에 마감을 하지 않을까. 그래서 내일도 아마 좀 소폭 하방으로 밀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 장중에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제가 오늘 오후에, 오늘 막 시장이 좋았잖아요, 아침에는. 제가 오후에 시장 밀릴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담고 싶으신 분들은 오전에 담지 말고 오후에 담아라. 그래서 오후에 다 밀렸죠, 그죠? 시장이 오전에 올랐다가 쭉 밀렸습니다. 결국 오늘 갭 띄운 자리까지 밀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들 돈의 흐름을 아셔야 돼요. 왜냐면 아무리 외인들이나 기관이 담아도 개인들이 팔면 결국에 밀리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거를 또 파악을 하면서 진행을 했으면 좋겠고, 게다가 또 외인 같은 경우에도 중간에 계속 매수세가 들어오다가 결국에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또 매도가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하시면 좀 재밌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강조하는 게 있죠. 그러니까 한화오션이라든지 갑자기 왜 제가 왜 이렇게 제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나 봐요. 한화오션이라든지 삼성중공업이라든지 HD현대라든지 이 종목에 여러분들 몰빵을 하시면 안 됩니다. 어느 정도 20에서 많게는 30%까지는 투자를 하셔도 되지만 나머지 70% 가지고는 반도체라든지 전력 섹터에 무조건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 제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 코스피 추종 종목 뭐예요? 레버리지. 제가 이거 계속 이 파란불에서 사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 있죠. 이때 사신 분들은 계속, 계속 들고 가고 계실 텐데 코스피 여러분들 5천 내년에 분명히 갑니다. 저는 그 이상 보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레버리지는 투자를 꼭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반도체랑 전력 중에 꼭 담아둬야 되는 종목들이 있어요. 자, 첫 번째는 제주 반도체, 그죠? 제가 지난 시간에 계속 얘기했던 뭐예요? 심텍이죠. 심텍 같은 경우에 파란불 나오면 담아라 라고 얘기를 했던 거고, 자, 이 심텍과 같이 쌍으로 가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막 포트를 수정해야 되시는 분들, 12월은 여러분들 드라마틱한 성장이 나온다기보다는 약간의 대장주 위주로만 움직일 거예요. 그래서 대장주 5개는 여러분들이 담아두셔야 되고, 그런 부분들을 제가 여기 텔레그램에다가 이렇게 올려놨어요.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로봇은 레인보우로보틱스, 조선은 한화오션, 그리고 제가 나머지 또 이렇게 올려놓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전력이 원전이라든지 전력이라든지 반도체를 이렇게 올려놨어요. 그래서 여기 여러분들 그냥 들어오시면 다 무료로 보실 수 있습니다. 보시고 한쪽 포트에 5개는 무조건 들고 가시고, 그 다음에 레버리지 하나 넣고, 자, 지금 이제 준비해야 될 12월에 슈팅 나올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포트를 구성하셔야 또 12월이 즐거우실 겁니다. 그러니까 무작정 한 종목만 들고 가는 게 아니고 못해도 2개에서 3개 정도, 1,000만 원을 투자한다, 2개에서 3개, 4개 정도까지는 늘리셔도 돼요.
그렇게 여러분들, 그러니까 200만 원은 레버리지 들어가시고 200만 원은 금 관련된 ETF 들어가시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금 ETF도 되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김치 프리미엄이 안 끼는 금 ETF가 따로 있어요. 그것 또한 여기 텔레그램에 넣어놨으니까 그대로 진행을 한번 해보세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010-5548-3309 무료 입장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고, 하실 때 여러분들이 비용이 들어가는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수익의 1%는 여러분들 무조건 기부하시는 거 알죠? 어디에다가? 유니세프에 이것만 기부해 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여러분들 로봇이 좀 많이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저께 영상 로봇 올려드렸죠. 그죠? 그 중에 하나 보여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한번 반등 나옵니다. 근데 만약에 이 구간을 깨버리면 19,800원 이 구간 깨버리면 손절하는 게 맞아요. 왜냐면 안 가겠다는 거. 근데 제 생각에는 뚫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쵸? KNI 시스템입니다. 어떻게 됐어요? 어제 얘기죠. 그쵸? 오늘 무려 10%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제부터 시작이죠. 그래서 제 생각엔 12월 스타트를 로봇이 끊지 않을까, 그리고 전력이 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종목 제가 매번 언급하는 종목이 있죠. 그죠? 뭐예요? 현대무벡스. 그죠? 그 다음 뭐예요? LS 마린솔루션. 이거 여러분들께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강조하는 이유는 어떻게 된다? 한라캐스트, 그쵸? SPG, 그 다음 또 뭐예요? 이뮨온시아, 다 여러분들께 음봉에서 드렸던 종목들이죠. 다 여기서 드렸죠. 그죠? 이제서야 이뮨온시아 추천하면서 더 간다? 미친놈들인 겁니다. 알죠, 여러분들? 이런 거를 여러분들 당하시면 안 돼요. 당연히 여기서 더 가겠죠. 왜? 전고를 뚫었기 때문에. 근데 이 자리에서 1억 박을 수 있어요? 못 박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1억 박으라고 주죠. 그죠? 자, 여러분들 4일이 이날이에요. 이날 파란불이죠. 이뮨온시아. 이게 4일이에요, 여러분들. 그죠? 11월 4일이야. 보여요? 11월 4일이란 말이야. 그죠? 11월 4일이잖아. 그지? 자, 그리고 또 언제야? 12일 이내, 이날도 여러분들 12일날. 이날에도 여러분들께 계속 강조드려요. 여기까지 간다고. 결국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7,840원 찍었습니다. 다르잖아요, 여러분. 요 자리잖아. 다 뚫었잖아요. 뚫으니까 어떻게 돼? 날아가잖아. 그러니까 여기까지 주는 이유가 있다고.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알려주는 데가 없어요. SPG 같은 게 뭐 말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파도 보세요, 여러분들. 10월 20일 파란불에서만 얘기하잖아. 파란불에서. 파란불에서 그냥 이 가격 3개 외우라는 거야. 19,800원, 21,500원, 22,000원. 사면 어떻게 돼요? 요 자리잖아, 요 자리.
그죠? 이 자리에서 산 거야. 이 자리 지지받고 반등 나오잖아요. 그리고 오늘 빛의 기둥 박히면서 역사적 신고가를 달성을 합니다. 이런 거를 여러분들 주는 데가 없어요. 대부분 이렇게 오르면 얘기하지. 자, 지금부터 사세요. 누가 뭐 얘기 못합니까? 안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거 당하지 마시고 이제는 우리 즐기면서 주식해 봅시다. 아시겠죠? 자, 그럼 저는 여기까지 찍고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